제가 정치개혁 과제들에 대해서 일 호 공약을 내세울 만큼 우리 정치가 새롭게 변화해야 한다라는 점에 어, 강하게 목소리를 내고 싶고, 또 제가 국회의원 무노동 무임금이라든지 불체포 특권 금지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내세웠습니다. 그러한 만큼 약속을 꼭 지켜서 우리 국민들께 신뢰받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예, 그,
그 선거를 나설 때부터도 어, 늘 겸손하게 늘 우리 시민들 곁에서 어, 더 이렇게 밀착해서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어, 그 마음 그대로 정말 앞으로 의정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, 정말 더 겸손하게 더 낮은 자세로 우리 시민들을 파고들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네, 개표 방송을 지켜봤습니다.
네.